오, 좋다.
R E M I U N G.
Together room. The key 50,000 deposit. When you return the key, money back.
야, 우리 6인실이야. 이거밖에 없네.
우리만 썼으면 좋겠다. 짐 좀 편하게 쓰게.
여기가 더 비싼 방인데?
그니까. 개꿀. 여기 괜찮은 것 같은데?
응. 아니, 우리가 먹을 만한 게 좀 있을 것 같아.
여기서 먹을 거야?
일단 먹을까?
이 연잎이 존나 낭만 있다.
바나나.
바나나
바나나잎?
어, 바나나. 오, 소스 괜찮은데? 한국 맛 소스인데? 한국 맛 소스야.
아니 완전 동남아 맛인데?
아, 그래?
케첩 이빠이 뿌려야 돼. 이게 뭐예요?
김치지 뭐.
김치라고? 이거 김치라고요?
그런 거지 뭐 얘네들한테.
바질, 바질.
한번 처먹어볼까?
입 하나 떼어서 먹어봐. 나쁘진 않은데?
야, 이 나뭇잎도 먹어보네, 살다가.
국수 나올 때 주잖아. 먹어, 바질은.
밥만 뜯어 먹어보기 잘했다. 야,
이걸 보고 어떻게 하냐고.
이게 뭐가 3이지?
어?
야, 씨. 너무 멋있다. 아, 근데 고프로는 저 산이 되게 쪼만하게 나오네.
관광이라 그런가?
아니, 그냥 수영하면 되겠는데?
방갈로 하루씩 빌려 하루 자나 보지.
한국에서 많이 왔는데 방갈로.
이걸 안 찍고 가신다고?
응? 수영 하는 데 있어.
야, 빡세다 이거. <laughs> 얼짱 몸짱. <laughs>
샌드위치 아침에 안 파나?
아, 한국 사람 얼마나 많이 오길래.
샌드위치.
죄다 한국말이야.
꽃보다 청춘 때문에 그래.
샤브샤브. 형님 호텔 돌아가서 그 수영장 가실 거죠?
형님 물 깨끗하네요 형님. 날이 우중충해서 그렇지.
빨리 들어와.
아니 형님 근데 물이 너무 떼꼬죽물이에요 근데.
빨리 들어와. <laughs>
<laughs>
빨리 들어와.
어때, 있을만해요?
나쁘지 않아? 빨리 들어와. 나 이럴 줄 알았어.
아, 너무 떼꼬죽물이에요. 아, 그 뭔가 물이 좀 어두침침하잖아요 약간. 형님 먼저 들어가시죠.
아, 형도 어딨어?
아, 빌려드릴게요.
야, 생각보다 좋네.
저 일단 들어가서 쉬겠습니다. 저는 들어가서 <laughs> 저 들어가서 유튜브 보려고요.
어? 야, 생각보다 좋네. 안 들어와? 생각보다 좋네.
그렇습니까?
어, 빨리 들어와.
<laughs>
빨리 들어와.
그래, 그렇지.
아무리 봐도 개똥물이다.
너는 안
아이스크림 하나 드실래요?
그죠?
이게 대가리를 두 개 얹으면은 10,000원씩 올라가네. 딸바 해야겠다, 딸바.
딸바?
예.
딸바가 뭐야? 딸기랑 바나나 어딨어?
딸기 바나나. 여기 바닐라.
아, 바닐라.
아, 영감님. 아, 두리안 맛을 먹어봤었는데. 아, 내가 왜 습관적으로 막 아는 거 먹으려고 그러지?
왜 하루 만에
나이트 마켓이 좀 쪼매나네.
여기 딱 있어.
어, 이것들 그건데? 프놈펜에서 그 앵벌이 뛰는 애들이 팔던 거.
코끼리?
예, 코끼리 인형에. 이거 팔찌가 제 거랑 똑같은 거잖아요. 이거 뭐야?
코코넛빵 이것도 사 먹어야 돼.
야, 이거 나뭇잎으로 싼 거 봐.
10,000 กีบ
와, 이거 500원? 야,
เปอร์เซ็นต์ Udah siap อันเข้าเบอร์มึง
이거 먹으면 할걸?
아, 먹을만 하다.
이끼도 먹어볼래요?
로띠가 뭐예요, 근데?
여기가 좀 깨끗해, 딴 데보다.
คีบน้อยเดียว นึงนะเดียวไหม
3만 원?
신기해 이게.
어, 청결하다. 어?
สับมากี้กล้วยนี่นะ
그럼 밥은 일단 한 2시간 뒤에 먹자.
그러니까.
이 먹어서 밥 못 먹어.
얼마지? 2,000원? 대충?
제일 비싼 거 시킨 거예요?
아, 이거 풀옵션이에요, 이거?
네, 풀옵션이야.
계란도 깨끗해요. 저기 옆 동네에서는 병아리 대담한 거 뒤진 거 튀어나와 있는데 계란에.
아까 비행으로.
Thank you.
네, 다시 비행으로.
오!
알았어.
사 보셨어요 저걸? 한 3, 4년에 한 번씩 이렇게 해갖고 유럽 일주, 뭐 서유럽.
어우 달아. 어우. 바나나 손질할 때 장갑 끼고 해요. 와, 진짜 감동이다 진짜. 안 될 텐데.
마인디. 아, 여긴 택배야. 갈랑 가.
오이씨. 빠져 빠져 빠져.
오우씨.
아유, 아유.